아, 제발 이제 5번 남았습니다. 5번 남았어요. 5번. 자, 갑니다. 두 번째 시도. 네, 안녕하세요. 기규입니다. 오늘의 디지몬마스터즈 영상. 오늘은 이제 저희 길드원이면서 이제 제 방송에 이제 열심히, 제 방송을 열심히 잘 봐주시고 계시는 쫀득사랑님의 이제 돌몬 5단, 라프타드라몬 5단을 이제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laughs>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일단은 현재 준비된 게 부백디 6개랑 짐승형 중급 데이터 6개, 딱 6번을 도전할 수 있어요. 과연 <laughs> 이게 성공을 했으면 좋겠어. 왜냐면 이제 사랑님이 이제 저 때문에 이제 리바이어 서버에서 루체몬 서버로 오셔서 아예 처음부터 키우고 계시기 때문에 일단 이걸 5단을 해서 알각을 해서 이제 저랑 같이 균열을 도는 이제 꿈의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과연 될지 한번. <laughs> 유하 유하 유튜브 hi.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모르시는 분들도 아마 많을 겁니다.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알은 4단 알이에요. 총 3단부터 디지몬을 뽑을 수 있는데 3단, 4단, 5단 각각 크기가 달라요. 그리고 이 4단 알은 4단 알까지 100% 성공이 가능한 알입니다. 그리고 5단을 시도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시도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 바로 지금 제가 하려는 부하 백업 디스크랑 이 짐승형 중급 데이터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데, 이 부백디가 없으면은 그냥 터져버려요. 알이 터지는 확률도 있기 때문에 이 4단 알, 이게 캐시 알인데 캐시 알을 잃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부백디를 넣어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경을 누르면 중급 데이터 입력으로 바뀌고, 이제 부하 백업 디스크를 등록을 하면은 이제 가방에 있는 부하 백업 디스크가 자동으로 등록이 됩니다. 이래서 이제 중급 데이터 입력을 누르면은 시도가 되는 그런 현상입니다. 자, 그러면은 <laughs> 과연 첫 번째 시도, 이거 첫 번째 시도만에 성공하면 대박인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해라! <laughs> 이거 내 안에 흑염룡을 부활을 시켜야 되는 것인가? <laughs> 한번 제발! 하나, 둘, 셋! 쯧! 안돼!
안 돼. 아, 이게 압박감이 되게 커요. 이게 대신 해주는 거라서 괜히 실패하면 내 잘못인 것 같고 그래서. 아, 제발 이제 5번 남았습니다. 5번 남았어요. 5번. 자, 갑니다. 두 번째 시도. 헤드! <laughs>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이제 3번, 이제 4번 남았어. 아직 많이 남은 것 같지만 이게 확률이 진짜 안 좋거든요. 자, 세 번째 도전. 제발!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와! 3번 만에 성공했습니다. 와, 역시 나의 손은 금의 손이었어. 훌륭합니다, 훌륭해. 훌륭합니다, 훌륭해. <laughs> 와, 이거를 성공해버리냐. 와, 진짜. 이게 사실은 제가 이게 이 사랑님이 이 메모리 키퍼를 못 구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 가지고 있는 메모리 키퍼 100 몇 개를 드려가지고 이제 사랑님이 부하 백업 디스크를 뽑아서 했는데 이 6개를 뽑으시고 딱 이게 제한 시간이 걸려버려서 이게 컴퓨터가 튕겨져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딱 대신 딱, 딱, 딱 해줬습니다. 아, 이걸 성공하네. 와, 오늘 촉이 좋은데요? 일단 부활을 할 건데, 자, 이제 용병 과연 쫀득사랑님의 선택은? 빠밤. <laughs> 기규 금손 좋. 아, 닉네임은 금손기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손기규라고 하셔가지고 금손기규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닉네임은, 어차피 디지몬 닉네임은 나중에 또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빼빼빼빼빼빼. 잘생겼다. <laughs> 잘생겼다. 디지몬 발견 이전에 실험용으로 만들어진 프로토타입 디지몬으로 디지몬 본래 투쟁 모기가 아니구나. 와, 진심 감격. 그러면은 이 수수화를 한번 또 한번 질러볼까? <laughs> 이거 이렇게 삘이 왔을 때 딱 가져야 되거든요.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헉, 광용형? 길몬? 이게 4단이 만약에 이걸로 되면은 이걸로 또 5단을 도전하면 되거든요? 과연? 과연? 오! <laughs> 대박! 필터할 때 가야 돼! 제발! 아. 제발. 하느님, 제발. 하느님, 잠깐만, 이동하면 안 돼! 다시 기를 모아야 돼. 하, 느, 님, 제, 발. 이거. 제발. 제발, 하느님. 이거 900D 모아서 합시다. 자, 여기까지. <laughs> 4단 됐어. 4단 됐어. 아, 4단까지 돼버리고 말았네요, 이거. 예, 사랑님, 나중에, 사랑님께서 <laughs> 나중에 또 메모리 키퍼 제가 모아다 드릴게요. 모아다 드릴게요. <laughs> 그걸로 또 하세요. 자, 이거 풀어드릴게요. 아우, 기분이 좋네요. 아, 사랑님이 기분이 좋다니. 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몇 퍼냐고요? 120%네요. 아, 이거 120%면 안 되지. 아, 열매가 없네. <clears throat> 아, 있네? 열매 있네. 이거 127% 만들어버려야지 또. 내도 127% 만들어줘야지 또. 127% 만들어줘야지. 100, 넷! 에, 아, 됐습니다. <laughs> 뭐야, 진짜 이거 말하는 대로 되는데? <laughs> 잠시만. 이거 그럼 질러봐? 질러봐, 그러면? 아니야. 진정해. 진정해. 자, 이제 오늘 딱 달성한 거는 뭐냐, 돌본 5단에 거기다 127%, 물론 여열 먹여서 한 거죠. 됐고요. 그리고 보너스 1+1으로 이제 이거 길몬 4단까지 만들어 놨고, 이제 여기서 나중에 차차 또 900D를 모아서 5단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laughs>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트위치 생방송 그리고 유튜브 스트리밍도 많이 봐주시고요. 아마 6시에 시작하니까, 오후 6시에 시작하니까 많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이제 이 영상을 보고 분명 이분 금손인데 하면서 저한테 이제 대신 해달라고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저는 이제 같은 길드원이면서 제 팬분이시고 열혈적인 팬분이시기 때문에 해준 거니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제 방송에서 많이 채팅 쳐주셔서, 아씨 목이 많이 채팅해 주셔서 많이 놀러와 주시면은 제가 나중에 해드릴게요. <laughs> 이상 여기까지였습니다. 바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